갑자기 속도를 내며 인도 위로 돌진했습니다. 전신주를 들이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차는 멈추지 않고 점차 중이던 화물차에 부딪힌 후 그대로 상다로 돌진했습니다. 흰 연기가 피어오르며 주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한 주민은 전쟁에서 폭탄이 터진 것처럼 소리가 났다. 정말로 놀랐다. 며 우리 가구점포가 흔들렸다. 고 전했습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1시 10분쯤 부산 해운대부청 인근 도로에서 발생했습니다. 승용차가 인도를 침범해 산다를 들이받으면서 인도 위에 있던 흔인들이 피할 틈도 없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약 60대 남성과 70대 여성 두 명이 승용차에 치여 사망했습니다. 사고 현장에는 깨진 유리 조각이 널려 있었고 승용차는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제한속도는 시속 30km였으나 승용차는 속도를 줄이지 않고 인도 위로 돌진했습니다. 70대 운전자는 사고 현장에서 급발진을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음주 상태가 아니었으며 약물 검사 결과도 음성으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차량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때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정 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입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잔주의 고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0 5638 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